안녕. 이공이일 수능특강 정치와 법의 저는 박민아입니다. 오리엔테이션 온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자, 우리 수능특강 첫 번째 연계 교재 드디어 시작합니다. 선생님은요, 정치와 법 원하는 등급으로 가기 위한 긴 여정의 페이스메이커입니다. 자, 우리 긴 여정을 달리다 보면요, 혼자서 달리다가는 주저앉을 수도 있고요. 혹은 페이스 조절에 실패해서 뒤로 갈수록 지칠 수도 있습니다. 선생님은 여러분이 정치와 법 원하는 등급이라는 목표에 달성할 때까지 긴 여정을 옆에서 같이 뛰어주는 페이스메이커가 되려 합니다. 자, 그 전에 우리가 원하는 목표를 얻기 위한 정치와 법, 과연 어떤 과목일지 어느 정도 알고는 있겠지만 혹시 몰라 간략하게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치와 법 이전에는 무엇이었는지 알고 있죠? 바로 법과 정치였습니다. 이천구 년 교육과정의 법과 정치의 새로운 버전으로 이공일오 개정 교육과정에서 새롭게 들어온 교과목입니다. 그래서 이공이일 대학 수학능력시험부터는요, 정치와 법 과목이 적용됩니다. 지금까지 법과 정치에 나왔던 내용들에서 빠진 내용도 있고요. 새로 들어온 내용도 있습니다. 이를 반영해서 올해 따끈따끈하게 새롭게 정치와 법이라는 과목으로 드디어 수학능력시험 대수능이 실시되게 됩니다. 자, 우리 정치와 법은 이러한 과목이었는데요. 그럼 선생님과 같이 할 이공이일 수능특강 정치와 법의 강의 목표는 어떻게 될까요? 바로 요겁니다. 십일월까지 가져갈 수 있는 정치와 법의 탄탄한 개념을 세우는 일입니다. 그리고 연계교재를 꼼꼼히 살펴보는 게 우리의 목표입니다. 자, 우리 십일월까지 선생님 페이스메이커라 그랬죠? 달리다 보면요, 사회탐구 공부를 조금 소홀히 하는 순간이 올 수도 있고요. 혹은 달리다 보면은 개념의 빈틈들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십일월까지 쭉 가져갈 수 있는 탄탄한 개념을 선생님이랑 같이 세우는 게 이번 수능 특강의 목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연계교재이죠. 대학 수학능력시험의 연계교재이니만큼 과연 우리에게 어떤 시그널을 주고 있는지 연계교재를 꼼꼼히 살펴보는 것도 선생님이 여러분과 함께할 목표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과 같이 할 수능특강 강의 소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의 강의는요, 육십 분 플러스 마이너스 십 분의 수업으로 이루어져요. 뭐 육십 분짜리도 있고요, 칠십 분짜리도 있고요. 예를 들어서 개념 요소가 조금 많다, 그리고 한 번에 쭉 이어져야 된다 라는 내용은 칠십 분으로 이루어지기도 합니다. 혹은 때에 따라서는 문제풀이로만 구성되는 경우에는 오십 분 혹은 사십 분으로도 구성이 간혹 되기도 합니다. 어쨌거나 기본적으로 육십 분 내외의 시간으로 삼십이 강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자, 그리고 개념 육십 퍼센트, 문제풀이 사십 퍼센트예요. 어, 이게 수능 특강은 사실 교재가 기본적으로 문제집입니다. 문제집이기 때문에 이제 수능 특강 강의로 들어오면서도 개념 육십 퍼센트, 문제풀이 사십 퍼센트 정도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 우리 수능 개념 강의가 이전에 있었습니다. 십일월에 있었던 수능 개념 강의는요, 개념 구십 퍼센트, 문제풀이가 한 십 퍼센트 정도였습니다. 선생님 뒤에서 얘기를 하겠지만 개념의 강의 비중이 조금 줄어들었기 때문에 수능 개념 강의도 같이 염두에 두셔야 된다라는 거 미리 살짝 언급해 드릴게요. 자, 우리 수능 특강 강의는요, 이공이일 정법로라면, 그 내신에서 정치와 법을 선택한 학생들이라면은 누구나 반드시 들어야 되는 필수 강의입니다. 어, 그리고요, 이 내용 굉장히 많이 물어봐요. 선생님, 수특 언제까지 완강해야 돼요? 라고 묻는다면요, 수험생마다 다를 수도 있어요. 어, 실제로 작년에 어떤 수험생은 시간이 조금 부족해서 구월 모고 정도까지 수특을 마무리하고 구월, 시월 동안 수능 완성 마무리해서 수학능력시험 수능 봐서 원하는 등급을 얻은 친구도 있었어요. 근데 선생님은 일단 기준은 이렇게 잡아요. 왜냐면 너무 뒤로 두다 보면은 사람이 밀릴 수 있거든. 그래서 적어도 유월 평가원 모고 전까지는 완강을 하자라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야지 유월 평가원 모고에서 나의 실력을 한번 살펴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볼게요. 우리 수능 특강 강의 어떻게 진행되냐면요, 크게 세 단계로 구성됩니다. 첫 번째 단계는요, 수특의 재구성이에요. 선생님이 수특의 재구성이라고 한 이유가 앞에서 언급했던 내용 때문입니다. 수능 특강은 뭐라고요? 문제집이에요. 기본적으로 문제집의 성격을 갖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개념 요소가 조금 약한 편입니다. 그래서 수능 특강 교재를 혼자서 살펴보려고 하면은 어, 과연 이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이게 뭔지 헷갈릴 수 있죠. 그래서 선생님이 수능 특강의 내용을 모으고 가르고 펼쳐서 수특의 재구성으로 따로 자료를 만들어서 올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은 이 수특의 재구성 자료를 가지고 활용을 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 단계, 수특 되짚기입니다. 어, 우리 수특의 재구성을 통해서 선생님이랑 같이 수능 특강 개념 요소를 조금 더 살펴봤어요. 그 다음에 바로 이어서 할 거예요. 수특 되짚기라고 수능 특강 교재 그대로 펼쳐둘 겁니다. 수능 특강 교재 그대로 펼쳐두고 같이 선생님이랑 한 줄 한 줄 읽어보면서 수특의 재구성에서 봤던 내용이 이렇게 이루어진다라는 거 설명할 겁니다. 어, 이게 사실은 혼자 했을 때에는 그냥 밑줄만 치고 넘어갈 수도 있어요. 선생님이랑 같이 중요했던 부분 한 번 더 짚어줄 내용 정리를 하면서 되짚으면서 복습하는 기회입니다. 이 수특 되짚기가 잘 되면요, 여러분이 복습할 수 있는 시간도 굉장히 줄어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단계는 문제풀이입니다. 수능특강 기본적으로 뭐라고요? 문제집입니다. 그래서 문제풀이 여러분과 함께 제시문 하나하나 꼼꼼하게 살펴볼 예정입니다. 자, 선생님은 어떻게 강의를 진행할지 여러분에게 쭉 설명했습니다. 그러면 강의를 듣는 여러분이 해야 될 일 한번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수특의 재구성 같이 정리하세요. 수능특강 정말 계속 강조할게요. 문제집이에요. 수능특강 내용을 펼치고 모으고 재구성한 수특의 재구성을요, 꼭 같이 정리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복습할 때는요, 수특의 재구성을 토대로 머리에 같이 넣어주세요. 좀 도식화도 시켜보고요. 아, 이 내용이 이렇게 연결되는구나. 수능특강 교재엔 이렇게 쓰여 있었지. 라는 식으로 한번 머리에 넣어주세요. 그리고 선생님이 강의 맨 마지막에는 기출의 재구성이라고 하는 걸 딱 보여줄 겁니다. 기출의 재구성은요, 이제 기출 문제들도 조금 접근할 때가 됐다라는 생각에 우리가 학습한 내용 중에서 기출 피셜들을 모아서 여러분에게 딱 띄워줄 거예요. 그럼 여러분은 뭐 손으로 적거나 혹은 어떤 친구들은 한글 파일을 바로 열어서 적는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적고 나서 여러분 수강후기 게시판에 올려주세요. 올리면서 머릿속에 또 한 번 넣어주는 작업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우리 수특의 재구성도 하고 수특 되짚기도 하고 기출의 재구성도 하면서 세 번 이상 머리에 넣을 수 있는 기회가 되겠죠. 강의를 들으면서 궁금한 사항 분명히 있을 수 있어요. 어, 이거 뭐지? 라고 의문을 가질 수도 있는데요. 그때는 수강후기 게시판보다는 조금 일선 학교 선생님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어요. 여러분을 큐 앤 에이 게시판에서 더 빠르고 집중적으로 응답해주기 위해서 기다리고 계시니까 큐 앤 에이 게시판으로 얼른 달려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수능 특강은요, 수특의 재구성, 특히 우리 강의의 중점적인 내용입니다. 선생님 인스타그램에 수특의 재구성 자랑도 해주시고요. 해시태그도 달고, 특히 밀리지 맙시다. 우리 밀리는 순간 계속 손대기 싫어져요. 밀리지 않고 꾸준히 해서 대단원 하나씩 완강할 때마다 크게 아주 온 동네방네 다 자랑해주세요. 완강했어요. 대단원 하나 끝냈어요. 라고. 이게 은근히 나에게 큰 보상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되셨나요? 자, 선생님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하나 조금 언급할 내용이 있는데요. 어, 수능 특강 문제집입니다. 수능 개념 요소가 조금 약할 수도 있어요.
개념 강의에 비해선 개념의 비중이 줄어드니까요. 언제든지 내가 개념 강의가 부족하다라는 친구들은 수능 개념 강의로 돌아가서 개념 파트 한 번만 다시 듣고 오길 바랍니다. 물론 가장 좋은 건 수능 개념 듣고 수능 특강 듣고 수능 완성 듣는 거지만 혹시나 그럴 시간적 여유가 없을 때에는 어 이거 약간 개념이 이해가 안 간다라는 부분이라도 찾아서 수능 개념에서 꼭 듣길 바랍니다. 자, 정법러들을 위한 첫 번째 연계교재 수능특강 드디어 긴 여정 시작합니다. 여러분의 여정에 선생님은 페이스메이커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그럼 선생님은 일 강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정치와 법의 박민아였습니다. 안녕.